안녕하십니까, 낭만피싱입니다. 현재 시간 11월 29일 오전 9시 32분입니다. 오늘은 여기 진모 방파제로 쭈꾸미 낚시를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보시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쭈꾸미 이제 동출하실 분들은 좀 찾고 있었어요. 평소에 이제 동출 딱히 이제 공지를 올린 적이 없다 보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낭만피싱은 동출 안 하냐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동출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구독자님 두 분과 함께 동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쭈꾸미가 손맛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갑오징어보단 쭈꾸미가 더 쉽겠죠. 일단 구독자님들한테 뽕돌, 도래, 애기는 좀 넉넉하게 챙겨 오시라고 좀 전한 상태고, 여기가 은근 이제 밑걸림이 많거든요. 날카로운 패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가 잘 터집니다. 일단 구독자님들 두 분 다 오셨고, 여기도 일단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네요. 같이 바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긴 쭈꾸미밖에 안 나오죠.
갑오징어도 나와요. 나오긴 하는데 개체수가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밑걸림이 심하더라고요.
네.
여기 왔었는데.
네. 밑걸림이 좀 있어서 애기를 좀 넉넉하게 챙겨야 돼요. 이분 맞는 것 같은데? 저 혹시 맞죠.
네.
안녕하세요. 아, 낚시 저쪽이 어제 해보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끝에 쪽이.
저기요?
저쪽 가실래요?
아, 네.
네. 그 진석희 시대 안경이에요?
아니요.
아, 그래요?
태무산.
아, 태우산이에요?
평산. 낚싯대도 따로 샀잖아요. 에어라이트.
아, 진짜요?
<laughs> 원래 다른 거 쓰다가 릴이 안 좋아가지고
아, 네. 아, 릴 그래도 괜찮아 보이시는데요?
3만원짜리, 3만원짜리.
아, 그래요?
네.
그래도 감기만 잘 감기면 이쪽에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먹물도 좀 있고 갑오징어도 진짜 나오는 곳이라서. 채비 어떻게 하셨어요?
저요?
네.
어,
딱 좋네요. 네.
아니, 돌이 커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터지신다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줄을 매달고 여기는 뽕돌, 그 다음에 여기는 애기로 다 하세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사용할 장비만 간단하게 말씀드린 후에 바로 낚시 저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는 워터맨 에어라이트 에기 862ml rod고요. 갑오징어 전용 에깅 로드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862ml rod는 품절 그리고 단종되었기 때문에 좀 사이트에서 좀 뒤져보시고 재고를 가진 사장님이 계실 수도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릴은 시마노 24 벤포드 C3000 SDH 모델이고요. 합사는 카포스 세네 고압 1호, 도래는 키우라 콤비 T형 삼각도래고요. 에기는 시넥스 엉뚱이 에기, 뽕돌은 5호를 사용해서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쭈꾸미는 좀 약간 묵직한 느낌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계속 기존에 계속 끌고 오시던 채비 무게감을 좀 빨리 익히고 거기에서 좀 묵직해졌다 그러면 챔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금 사장님이 많이 없나요?
많이 없는 편이에요. 전보다 확실히 덜해요. 여기서 가지채비를 사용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단차는 10cm에 가지줄 40cm 정도 되고요. 이쪽에서 던져볼게요.
아이고, 잘 뺏겨, 잘 뺏겨.
네?
잘 뺏겼냐?
자리에요? 저희가 좋아요?
그걸 많이 뺀다.
그래요? 맞습니다. 쭈꾸미 올라오나? 쭈꾸미다. 쭈꾸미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들어가 있어. 왔다. 왔습니다. 쭈꾸미 한수 했네요. <laughs> 한 마리 왔습니다. 괜찮네. 요 사이즈 좋습니다. 아, 한번 나오니까 또 잘 나와시네요. 왔다. 왔습니다. 저쪽에 한번 던져보세요. 저쪽에다가. 네.
왔다. 왔습니다. 쭈꾸미. 어? 개인가? 개인데? 개다 개. 개다 개. <laughs> 돌개가 나오네요, 여러분. 쪼꼬미 얘기요. 약간 스테이를 오래 주면은 물 거예요.
아, 와요?
네, 스테이 좀 가만히 좀 기다렸다가 끌고, 가만히 기다렸다가 끌고 하면은. 왔다. 잡았어요? 나이스. 첫 쭈꾸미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이번엔 T형 삼각도래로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제 바깥쪽에서 잡으세요.
가시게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 그냥 이제 안쪽에서.
아, 상관없어요. 저 상관없어요. 네, 이제 저 직결로 바꿔서 멀리 나가서.
저로 바꿨는데
저기요? 가보지 말아요. 진짜 한 우물만 <laughs> 파시네요. 이따 찾아뵈러 갈게요.
쭈꾸미는 손질하는 게 귀찮아요.
그래요? 네, 여러분 중간 점검입니다. 영상에 못 담았는데 핸드폰을 충전시키느라 핸드폰을 좀 냅두고 계속 낚시를 하고 있던 와중에 갑오징어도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 쭈꾸미가 10마리 조금 넘어 보입니다. 그렇게 많은 마리수는 아닌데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맞습니다. 쭈꾸미인 것 같은데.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갑오징어, 오, 갑오징어다. 오, 축하드려요. 나이스. 왔어요?
뭐 잡은 것 같긴 한데.
쭈꾸미인가 보다. 오, 갑이다. 우와, 또 갑이야? 야, 벌써 투갑이에요, 투갑.
운이 좋네요, 오늘.
야, 잘하시네.
조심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느낌이 딱 와가지고.
야, 사이즈 좋다.
Good.
애기요? 아, 그거 쓰세요, 쓰세요. 괜찮아요. 네. 애기 이것도 안 쓰세요, 이거.
제가 봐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잡으세요.
조심하세요.
네. 네, 여러분, 오늘 총 조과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한 끼 식사 가족들이랑 먹을 수 있는 만큼은 잡은 것 같아요. 조만간 다시 와서 낚시 시간에 여유를 가지고 조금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오늘 그렇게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왔는데 한 분은 저기 빨간 등대로 가셨거든요. 좀 진작에 가셔가지고 조과를 모르겠는데 같이 쭉 계시던 분은 쭈꾸미도 좀 잡으시고 갑오징어도 2마리 잡으시고 그렇게 조과를 남겼습니다. 오늘은 이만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